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은돌TV 책방 네콩이에요.
네, 공이입니다.
오늘 네콩이가 고른 책은 푸성귀 채소와 열매 과일이라는 책입니다. 조금 어려운 과학도서인데요. 채소하고 과일, 그쵸? 채소하고 과일 종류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네콩이, 네, 앞에 과일이 세팅되어 있는데 혹시 우리 네콩이가 제일 좋아하는 과일은?
네. 딸기.
딸기. <laughs> 아, 딸기하고 복숭아.
그리고 복숭아.
네. 요즘은 이렇게 하우스 재배를 하다 보니까 사계절 이제 어느 정도 과일들을 먹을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제철 과일, 그쵸? 복숭아 같은 경우에는 여름에, 네, 많이 <laughs> 만나게 되겠죠.
망고.
네, 책이 어렵기 때문에, 책 내용이 어렵기 때문에 책을 보면서 우리 네콩이가 또 책에 나와 있는 채소와 과일을 구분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채소, 우리 네콩이 채소가 뭔지 알아요?
네.
네, 채소가 뭐예요?
채소는 몸에 좋은 거.
몸에 좋은 거. 과일은?
과일은 껍질 있는 거.
아, <laughs> 껍질 있는 거. 네, 네.
근데 채소도 조금 껍질 있어요.
아, 채소 조금 껍질 있어요.
네.
좀 독특하게 구분을 하고 있네요. 푸성귀라는 말도 나오고요. 어렵게, 그쵸? 푸성귀, 채소. 밭에서 나는 푸성귀를 채소라고 합니다. 그리고 과일은 나무에서 나는 열매를 과일이라고 여기 이 책에서는 구분 짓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보면은 우리가 잘 모르는 채소와 과일이 헷갈리는 그런, 네, 것들도 나오기 시작합니다.
네.
다음 페이지 한번 넘겨볼까요?
네.
네, 먼저 나오는 건 잎하고 줄기를 먹을 수 있는 채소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잎하고 줄기를 먹는 채소 같은 경우에 초록색, 네, 푸른 채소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혹시 우리 그림에 나와 있는 채소 중에 우리 네콩이 아는 거 있어요?
네.
뭐가 있어요?
배추.
아, 배추. 그쵸. 푸른색 배추도 잎하고 줄기를 먹는 채소고요. 또 뭐가 있을까요?
무.
<laughs> 무는, 맞아요. 위에 부분을 먹기는 먹는데, 무 자체는 밑에 뿌리 부분이죠. 조금 있으면 나올 거고요. 잎하고 줄기가 있는 채소는 뭐 시금치라든지, 그쵸.
상추.
상추라든지, 파, 윗부분, 그쵸. 이렇게 미나리라든지 윗부분, 쑥갓, 이런 것들을 먹습니다.
미나리.
네. 한번 또 넘겨볼게요.
이번에는 뿌리, 그쵸? 땅 밑에 있는 부분을 먹는 채소들인데요. 뭐가 있나요?
당근, 호박, <laughs>
당근, 호박? 호박? <laughs>
파,
네, 파? 아, 양파. 네.
무,
네, 그림이 나와 있는데 사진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한글이 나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우리 아이들 글자를 모를 때는 통문자 그림으로 익힐 수 있도록, 그래서 당근이라든지 감자, 무, 고구마 등이 뿌리를 먹는 채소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고구마 있어요.
네, 넘겨주세요. 이번에는 열매를 먹는 채소입니다. 열매, 그쵸? 이렇게 달려있는 걸 따가지고 먹는 채소들을 얘기하는데요.
네, 돌려서.
네, 뭐가 있나요?
고추, 가지,
고추, 가지, 호박이랑 오이까지 해서 이렇게 열매를 따서 먹는 채소입니다.
네,
이거는 과일이 아니고 열매 채소입니다. 다음 장은 이번에는 과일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흔하게 과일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채소입니다. 아까 네콩이가 좋아하는 과일 뭐냐고 물었을 때 딸기라고 했는데 딸기는 지금 채소라고 구분되어 있죠. 네, 뭐가 있나요?
딸기, 메론, 네, 그리고
딸기, 메론, 네, 참외도 있고요.
참외, 토마토, 수박,
네, 토마토와 수박까지 과일이라고 알고 있었던 것들이 채소인 경우, 그렇죠? 하지만 맛있습니다. 채소치고 맛있죠. 네. 이번에는 과일 종류 중에 씨가 하나이고 수분이 많은 과일들 한번 볼게요.
복숭아,
네, 이번에는 과일이 많네요. 복숭아. 안에 가운데 씨가 하나 있죠.
그리고
자두도 그렇고요. 네, 대추 같은 것도 그렇게 되어 있네요. 네, 또 한번 넘겨볼까요? 이번에는 수분과 씨가 둘 다 많은, 네, 씨가 많은 과일 뭐가 있나요?
포도,
포도. 포도는 알이 많고 그 안에 또 씨가 많고, 그죠? 씨를 뱉어내고, 배도 있고 사과도 있고, 깎아보면은 안에 씨가 한 3개?
배, 사과.
이렇게 두세 개 이상 있는 과일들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수분이 적으면서 껍질이 단단한 거. 아까 대추를 잘못 얘기했는데 대추가 여기 나옵니다. 네, 이번에는 껍질이 단단하고, 네, 수분이 적은 거 뭐가 있죠? 견과류가 여기 포함되어 있습니다. 견과류다 보니까 과일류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밤이라든지 딱딱한 거, 호두라든지 은행, 그리고 대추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넘겨볼게요.
네.
과일이라고 생각이 잘 안 드는 견과류들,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외국 과일들이 소개되어 있거든요.
귤,
날씨가, 외국 과일이라고 하는데 좀 더운 곳에 사는 과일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귤, 파인애플,
귤, 파인애플, 망고,
바나나, 키위,
바나나, 네, 키위 등 파파야도 그렇고요. 더운 지방에 사는 열대 과일들이 여기 소개되어 있습니다. 귤은 우리나라야, 그쵸? 아랫지방에도 많이 나고 있고요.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잘 모르는, 구분하기 어려웠던 과일이나 채소의 분류를 네, 보여주고 있고요. 뿌리부터 잎, 그리고 줄기나 열매, 그리고 또 열매를 먹는 과일 중에서도 이렇게 과일의 씨의 유무, 씨의 다수, 그쵸? 그 다음에 수분이 많이 있느냐 없냐 등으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네콩이는 그 중에서 딸기하고 복숭아를,
그리고 망고, 파인애플,
망고까지, 파인애플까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좋아하는 과일. 하지만 <laughs> 제철 과일을 챙겨 먹는 게 다들 몸에 좋다라고 얘기를 하죠.
체리,
이 겨울에 제철 과일 잘 많이 <laughs> 귤 한 박스 놔두고 막 은돌이 덤벼들고 막 이렇게 먹어치우고, 그쵸?
귤.
많이 잘 챙겨 먹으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오늘 조금 어려울 수 있는 책인데 아이들하고 실물 과일들 두고서 이렇게 가르쳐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소꿉놀이 하는 거 장난감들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 두고, 그리고 통문자 같은 거 가르칠 때도 같이 사용하면 좋습니다. 오늘 이야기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다음에 뵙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